호러스 뉴턴 알렌, 한국 개신교 선교의 문을 연 최초의 의사 선교사. 선교의 동기 위기에 처한 조선에 드리운 빗줄기. 1. 호러스 뉴턴 알렌 1932은 1858년 미국 오하이오 주델라웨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웨슬리안 대학교와 클리브랜드 의과대학을 졸업한 재원이었고 당시 촉망받는 젊은 의사였습니다. 그의 의학적 재능과 뛰어난 언변은 밝은 미래를 보장했지만 알렌의 마음속에는 고통받는 이들을 위한 깊은 소명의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는 서구 문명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미개척 지역의 복음과 의술을 전하여 인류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이 의사로서 그리고 신앙인으로서 나의 사명이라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열정으로 그는 1883년 중국 선교사로 파송되어 상하이에서 의료 선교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시선은 곧 중국 대륙 너머 서양 세계에는 아직 은둔의 왕국으로 알려진 미지의 땅, 조선으로 향했습니다. 19세기 말의 조선은 격동의 시기였습니다. 봉건 제도가 붕괴 직전에 있었고 청나라와 일본, 서구 열강들의 각축장이 되며 국제 정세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었습니다. 내적으로는 뿌리 깊은 유교적 계급 사회와 무능한 정부, 그리고 백성들을 괴롭히는 전염병과 기근이 만연했습니다. 서양 의학은 거의 존재하지 않았고 민중들은 미신과 비과학적인 치료법에 의존하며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알렌은 중국에서 접한 조선인들의 처참한 소식들을 들으며 조선 백성들의 육체적, 정신적 고통에 깊은 연민을 느꼈습니다. 그는 조선 백성들에게 근대 서양 의술과 기독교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알렌의 선교 동기는 의학적 재능과 선교적 열정을 결합하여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한 조선에 희망의 빛을 드리고자 하는 순수한 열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알렌은 중국에서 조선으로의 선교 가능성을 모색하던 중 조선 내 외국인들 사이의 정치적 상황과 조선 정부의 폐쇄성을 고려하며 신중하게 접근했습니다. 1884년 그는 중국에 파송된 미국 북장로교 선교부의 동료 선교사들과 논의 끝에 조선 최초의 개신교 선교사로 조선 땅에 발을 디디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는 당시 조선 정부가 기독교 선교 활동을 공식적으로 허용하지 않았던 시기였기에 매우 용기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알렌은 의사로서의 신분을 활용하여 외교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직접적인 복음 전파가 어려울 경우 의료 봉사를 통해 조선 백성들과 정부의 신뢰를 얻는 것이 급선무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알렌은 자신의 일기에서 조선은 마치 병든 거인과 같다. 병든 거인에게 필요한 것은 먼저 육체를 치유하는 의술이며 그 다음 영혼의 복음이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전략적인 사고는 훗날 조선에서 큰 성공을 거두는 중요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선교 활동이 단순히 종교적 행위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 전체의 변화와 발전을 위한 총체적인 접근 방식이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외교적 기술과 의학적 전문성을 겸비하여 조선 사회의 문을 열고 근대화를 앞당기고자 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조선의 병든 육체를 치유하는 의사이자 병든 영혼을 구원하는 선교사로 정의하며 이 두 가지 사명을 동시에 수행하려 했습니다. 그의 조선행은 단순한 선교를 넘어 한 나라의 근대화를 돕는 역사적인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주요 헌신과 업적. 조선의 문을 열고 근대의학의 씨앗을 뿌리다. 1884년 9월 20일 호러스 알렌 선교사는 제물포항, 지금의 인천항에 도착하며 조선의 발을 디딘 최초의 서양 개신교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개신교 선교를 공식적으로 금지했던 조선 정부의 눈을 피해 미국 공사관 소속의 의사 신분으로 입국했습니다. 그의 초기 활동은 매우 조심스러웠습니다. 미국 공사관에서 의료 활동을 하면서도 틈틈이 조선의 언어와 문화, 풍습을 익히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조선 정부의 의심과 경계를 누그러뜨리는 것이 선교의 첫걸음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알렌은 조선의 전통의학과 미신적 치료법이 난무하던 시기에 서양 의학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전략이 성공하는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1884년 12월 4일 갑신정변이 발발하면서 개화파와 수구파 간의 유혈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구파의 핵심 인물이자 고종 황제의 외척인 민영익 대감 이 자객의 칼에 맞아 중상을 입었습니다. 당시 조선의 어의들은 민영익의 상처를 치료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절망했습니다. 이때 미국 공사 푸트 공사의 추천으로 알렌이 민영익의 치료를 맡게 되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알렌은 서양의 외과 수술 기술을 이용해 민영익의 폐부를 꿰매고 생명을 구했습니다. 이 극적인 성공은 조선 정부와 왕실의 서양 의학의 놀라운 힘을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알렌의 의술은 조선 사회의 서양 문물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민영익 대감의 성공적인 치료로 알렌은 고종 황제의 깊은 신뢰를 얻게 되었습니다. 고종 황제는 알렌에게 특별한 관심과 감사를 표하며 서양식 병원 설립의 뜻을 비쳤습니다. 이에 따라 1885년 4월 10일 조선 최초의 근대식 국립병원인 제중원 찌안이 설립되었습니다. 제중원의 초기 이름은 광해원 광현이었으나 14일 만에 백성들을 널리 구제한다는 뜻의 제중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알렌은 제중원의 초대 원장이 되어 조선의 의료개혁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백성들에게 무상으로 진료를 제공했으며 최신 서양 의학 기술과 의약품을 도입하여 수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제중원은 단순한 병원이 아니라 조선 백성들에게 근대 서양 문명을 접하고 경험하는 첫 번째 통로가 되었습니다.
제중원은 조선 최초의 서양식 수술, 근대적인 위생 개념 도입, 질병 예방 교육 등 다양한 혁신적인 의료 활동을 수행했습니다. 알렌은 진료 활동 외에도 조선인 의사를 양성하는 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는 직접 조선인 의학도들에게 서양 의학을 가르치며 의학 교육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그의 노력으로 제중원은 조선의 근대 의료를 이끌어갈 중요한 기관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질병으로 고통받는 육체를 치유하는 동시에 의료 활동을 통해 서양 문명의 혜택을 조선에 전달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제중원은 고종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빠르게 발전했습니다. 제중원을 통한 의료 활동은 알렌에게 복음 전파의 중요한 발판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환자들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기독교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당시 조선 정부는 기독교 선교 활동을 공식적으로 허용하지 않았지만 알렌은 의료 봉사라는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 복음의 씨앗을 뿌릴 수 있었습니다. 제중원의 환자들과 의료진, 그리고 그 가족들은 자연스럽게 기독교를 접하게 되었고, 이들 중 많은 이들이 한국 개신교의 초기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병든 육체를 치유하는 것이야말로 사랑의 복음을 실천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라고 믿었습니다. 알렌은 또한 조선의 외교적 환경을 이해하고 서양 각국과 조선 사이의 교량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는 미국 공사관에서 근무하며 조선 정부와 미국 정부 간의 의사소통을 돕고 서구 외교 문화와 국제정세에 대한 조언을 제공했습니다. 특히 그는 청일 전쟁 1894에 1895과 러일 전쟁 1904에 1905 등 격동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조선의 외교적 입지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활약으로 조선은 서구 열강들과의 관계를 정립하고 근대적인 외교 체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는 외교관으로서 조선의 근대화와 자주성을 위해 노력하는 동시에 기독교적 가치관을 바탕으로 국제사회에 기여하고자 했습니다. 알렌의 헌신적인 활동은 초기 한국 개신교의 발전에 중요한 초석을 놓았습니다. 제중원에서 치료받은 환자들이 신앙을 갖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기독교 공동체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들을 중심으로 예배를 인도하고 성경을 가르치며 한국 개신교회의 태동에 기여했습니다. 그의 의료 선교는 다른 선교사들 아펜젤러, 언더우드 등이 조선에 들어와 선교 활동을 시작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알렌의 노력 덕분에 조선 사회는 서양 문화와 기독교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제중원을 통해 단순한 의료시설을 넘어 조선인들에게 근대 과학과 문명을 접하게 하는 교육의 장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서양 의학 지식을 조선어로 번역하여 의료인들을 교육하는 데 힘썼으며, 이러한 노력은 조선인 스스로 근대 의료를 주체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알렌은 조선이 강해지려면 스스로를 치유하고 가르칠 수 있는 역량을 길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비전은 오늘날 한국 의료 및 교육 시스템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호러스 알렌 선교사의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선에서 겪는 낯선 풍토병, 이질, 콜레라 등과 열악한 위생 환경으로 인해 여러 차례 고통받았습니다. 조선의 정치적 불안정성은 그의 선교 활동에 큰 장애물이었습니다. 특히 갑신정변 이후 외국인에 대한 반감이 고조되었을 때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활동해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중국에 있을 때 어린 딸을 잃는 비극을 겪었고 조선에서도 가족과 떨어져 지내야 하는 외로움을 감수했습니다. 또한 그는 한국에서 의료 선교와 외교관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며 극심한 스트레스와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조선인들의 미신적인 의료 관습과 서양 의학에 대한 불신을 극복해야 하는 과제도 안고 있었습니다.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조선 사회의 뿌리 깊은 보수성과 배타성은 그를 좌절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렌은 조선 백성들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의사로서 선교사로서의 굳건한 사명감을 가지고 모든 역경을 이겨냈습니다. 그는 조선의 운명이 서양 문물과 기독교, 복음 수용에 달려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1905년 을사늑약 체결 이후 조선의 국운이 기울면서 알렌은 큰 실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는 한국의 자주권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으나 역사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1905년 10월 그는 조선에서의 선교와 외교 활동을 마무리하고 본국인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조선에서 무려 21년 1개월 동안 헌신적인 봉사를 한 후였습니다. 그는 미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조선의 상황을 잊지 못하고 강연과 저술 활동을 통해 조선의 어려움을 알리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는 1932년 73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그의 삶은 조선의 근대화와 복음화를 위해 바쳐진 일생이었습니다. 비록 그의 말년은 조선의 멸망이라는 비극을 목도해야 했지만 알렌이 뿌린 근대 의학의 씨앗과 복음의 빛은 조선 땅에 깊이 뿌리내려 이후 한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의 의료 활동은 한국인이 서양 의술에 대한 편견을 깨고 새로운 과학 문명을 받아들이는 계기를 마련했으며 그의 선교적 노력은 한국 교회가 급성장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조선의 초기 서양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로 기억될 것입니다. 남긴 유산과 영향. 한국 근대 의학 및 외교의 초석. 호러스 뉴턴 알렌 선교사가 남긴 유산은 헤아릴 수 없이 크고 깊습니다. 첫째, 그는 한국 근대 의학의 아버지입니다.
알렌이 설립한 제중원 광혜원은 한국 최초의 근대식 국립병원이자 의학교로서 당시 조선 백성들에게 혁명적인 의료 혜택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서양 의학의 우수성을 입증하고 조선 사회의 과학적인 의료 시스템이 정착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알렌의 노력으로 한국은 근대 의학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고 수많은 한국인 의사를 양성하여 한국 의료 발전의 중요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의료 강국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 그의 선구자적인 역할은 결코 빼놓을 수 없습니다. 둘째, 그는 한국 개신교 선교의 문을 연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알렌은 공식적인 선교 활동이 금지되던 시기에 의사라는 직업을 통해 조선 사회에 기독교 복음이 전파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그의 의료 봉사와 인품은 조선 정부와 백성들의 마음을 열게 했으며 다른 개신교 선교사들이 조선에 들어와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제중원에서 형성된 신앙 공동체는 한국 개신교의 초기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의료인을 넘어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한국 교회의 태동을 이끈 영적인 선구자였습니다. 그의 전략적인 접근 방식은 조선 사회에 기독교가 뿌리내리는데 효과적인 통로가 되었습니다. 셋째, 알렌은 한국 근대 외교와 국제관계의 초석을 놓는 데 기여했습니다. 미국 공사관의 의사이자 외교관으로서 그는 조선 정부와 서구 각국 사이의 외교적 교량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는 조선의 서구 외교 문화와 국제 정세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었으며 급변하는 국제 환경 속에서 조선이 주권을 유지하고 근대화될 수 있도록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비록 그의 외교적 노력이 모두 성공한 것은 아니지만 알렌은 조선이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발돋움하는 데 필요한 외교적 기반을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활동은 한국 외교사의 초기 발전 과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으로 평가됩니다. 이 호러스 뉴턴 알렌 선교사의 삶은 조선의 근대화와 복음화를 위한 헌신적인 봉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뛰어난 의학적 재능과 외교적 식견을 오직 조선 백성들을 위해 사용했으며 고통받는 이들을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섬겼습니다. 그의 희생과 헌신은 오늘날 대한민국이 의료 강국으로 성장하고 개신교 신앙이 깊이 뿌리내리는 데 소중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호러스 뉴턴 알렌은 질병과 혼란 속에서 허덕이던 조선 땅에 생명과 희망의 빛을 전한 진정한 선교사이자 의사, 그리고 외교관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발자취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영감과 교훈을 줍니다.